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동탄 산단 상권이 형성되어 식당이나 카페 이용이 편리하며 공원이 많고 도로가 넓어 주차하기 편리하여 창고형 사무실로 많이 이용되는 동탄 방교동 상주택 1층 상가 임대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동탄 방교동 1층 상가는 정방형 구조로 반듯하며 전용 면적은 약 33평 정도 나옵니다. 전면부 두 개의 출입구가 있으며 측면과 후면부에도 출입문이 있어 편리합니다. 내부에 작은 창고가 하나 있으며 뒤쪽에 남녀 화장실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 1층 상가 전체를 사용하므로 식당이나 일반 상업시설 입점도 가능하지만 창고형 사무실이나 인터넷 쇼핑몰, 공방 등으로 추천해 봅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2천만원에 월 100만원, 보증금 1천만원에 월 120만원으로 협의할 수 있습니다. 동탄 방교동 1층 30평대 상가 임대물 사진과 영상으로 구해보시고 동탄 이신도시에서 저렴한 1층 상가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10평대, 20평대, 30평대 등 다양한 상가로 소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